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리플 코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나스닥이 예, 휴장이었죠. 예, 그래서인지 뭐 거래량도 거의 없었고, 음, 거래감도 많이 이제 줄어들었었는데, 지금 뭐 오전부터 조금씩 예, 상승하는 모습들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우선은 수익 인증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빅데이터를 가공하고 전공을 하는 사람인데, 이 십칠 일 날 스택스 좋은 신호가 들어와서 이 칠백사십일 원 부근에 진입을 했고요. 예, 현재까지 지금 아직 매도 안 하고 예, 홀딩 중입니다. 지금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서 약 한 백삼십만 원, 예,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고요. 어, 주말이기도 했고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이 매도할 타이밍을 못 잡고 있었는데, 지금 뭐 스택스 힘이 좀 좋으니까 보고 있다가 매도하겠습니다. 음, 저는 안전하게 매매하는 방법을 좀 좋아합니다. 확률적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찾아서 들어가고요. 제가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에이아이 자동급등 코인 탐지기이고요. 제가 이 개발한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이 신호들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이 뭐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패턴을 그린다든지, 아니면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거래량 끌어올려서, 어, 갑자기 이제 호가창 비우면서 상승을 시킨다든지, 이런 일정한 패턴을 보이는 코인들을 찾아낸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은 그런 코인들이 급상승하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끌어올리고 난 뒤에 진입을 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읽고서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짧게 짧게 수익 만들어서 나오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승률도 좋고 신호를 캐치를 하면 얼마의 매수를 해도 좋다, 그렇게 나옵니다. 이 프로그램 신호 받고서 많은 분들이 매매하고 계시고요. 제가 영상 중간에 신호 받을 수 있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예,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요즘 뭐 자동매매 프로그램 이런 거를 뭐 돈 주고 구입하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거 만드는 거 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제 전공 분야니까 제가 재능 기부한다는 생각으로 예, 무료로 프로그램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간단하게 버튼 누르셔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하기 때문에 이 초단타로 수익을 만들어서 나옵니다. 어, 저는 뭐 다른 유튜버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루에 뭐 백 퍼센트 올라가는 코인이다, 아니면 뭐 급등하는 코인 추천해드리겠다, 그런 걸 미리 알 수 있다면 제가 미쳤다고 이거를 정보를 주겠습니까? 제가 대출을 받아서 혼자 부자 되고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그냥 소소하게, 어, 그냥 뭐 비자금 정도, 예, 뭐 만들 정도나, 아니면 가끔 친구들이랑 만나서 술 한잔 할 때, 예, 그때 마음 편히 계산할 정도로 벌고 싶고요. 어, 우리, 우리 아들이 뭐 장난감 사달라고 했을 때, 예, 고민 없이 사줄 정도, 그 정도면 됩니다.
음, 투자를 하셔가지고 막 금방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우리가 뭐 몇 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해서 뭐 건물을 사고 집을 사고 뭐 이런 거는 어떻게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루에 그냥 오만 원 정도 버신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고요. 저도 뭐 애기 아빠지만 다들 가정이 있고 먹여야 할 그런 가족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투자를 하다가 실패를 하면은 다른 사람처럼 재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되는 거고요. 하루에 오만 원 정도 버시더라도 이 꾸준하게 버신다 하시면 이 낙수 효과 어마어마합니다. 예, 복리로 굴러가니까 어마어마하고요. 저는 부가 수입으로 유튜브에서 광고비 정도나 받으려고 좀 더 벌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예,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 프로그램이 모두 사람, 모든 사람이 쓸 수 있다면 그냥 뭐 다 드리겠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서 서버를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딱 천 개 정도만 돌릴 수 있는 정도이고요. 지금 약 한 칠백 분 정도가 신청을 해주셨는데 천 개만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예, 빠르게 신청하셔가지고 예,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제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나오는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프로그램으로 수익들 많이 벌어가시고요. 오늘도 예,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